어떤 게요? 2026 한의의 인문은 오타, 부엉님 어떤 얘기죠? 부엉님, 2026 한의의 인문은 사회계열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의의 인문이 있고 한의의 자연이 있어요. 아니, 사회라는 말은 없어요. 그 말이 아니고 한의의 인문이 있고 한의의 자연이 있어요. 한의의 인문 계열로 한의회를 뽑고 자연 계열로 한의회를 뽑거든요. 근데 이 점수 적용이, 그러니까 영역별 반영 방식을 사회에 따른다, 이런 의미입니다. 부엉님. 이해가 되셨기를요. 그러니까 모집단위 명이 한의의 인문이에요. 한의의 인문인데 그 한의의 인문이라는 거를 점수를 적용을 할 때 여기서는 인문계열 점수 적용을 했고 여기는 사회계열 점수 적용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되셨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두시면 돼요. 고대는 변화가 좀 많은데 학교 추천 전형 방법이 변경이 돼요. 학추의 전형 방법이 변경이 되는데 서류 반영 비율이 20%에서 10%로 줄어들었어요. 20%, 10%로 줄어들면서 교과의 반영 비율이 더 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교과 반영 비율이 80%, 서류가 20%. 그런데 이게 90에 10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90에 10으로. 90에 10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또 하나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두 과목 평균에서 상위 한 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좀 큰 변화예요. 예, 그러니까 두 과목 평균에서 상위 한 과목으로 변화되는 거는 좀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최저가 많이 완화, 제가 완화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예, 완화라는 표현을 써서 이렇게 해서 이제 최하추의 최저가 변화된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등급별 점수가 변경이 됐어요. 그러니까 등급별 점수가 변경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우리는 고대에 안 갈 거예요. 그쵸? 예, 고대에 안 가시더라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를 들어보세요. 이렇게 등급별 점수가 변경됐다라고 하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뭘 해보셔야 되죠? 등급별 점수가 변경이 됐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뭘 하셔야겠습니까? 네. 말씀하셨다는 걸로 생각을 하고, 예. 어디서 어디로 변화됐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서류 반영 비율이 축소가 됐다 그러면 10%로 축소가 됐다 그러면 어디서 축소가 된 거지? 그럼 몇 퍼센트에서 축소가 된 거지? 를 따져봐야 되는 것처럼 여기서 등급별 점수가 변경이 됐다고 하면 몇 점에서 몇 점으로 변경이 됐을까를 봐야 되는 거예요.
즉 2025학년도 전형계획안에 보시면 여기서처럼 2등급이 98점인데 여기는 2등급이 96점이고 3등급이 94점인데 여기는 3등급이 92점이에요. 그리고 4등급은 똑같이 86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로 변경됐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6만 보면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 당해년도만 보면 안 되고 그 전에는 어떻게 됐느냐. 그러면 1등급과 2등급의 격차가 더 벌어졌구나. 왜냐하면 2등급과 3등급은 여기도 4점 차고 여기도 4점 차라서 똑같이 4점 차인데 1등급과 2등급 차이가 여기는 4점인데 작년, 그러니까 2025학년도에는 2점 차이였으니까. 그러니까 변경이 됐으면 어떻게 변경됐는지를 전년도와 같이 연관지어서 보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펼쳐놓고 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2026을 본다고 2026만 딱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2025와 같이, 그럼 내년에 1학년 학부모님들이 2027을 보실 때는 2026과 같이 2027을 같이 보면서 아, 이게 뭐가 벌어졌구나, 어떻게 달라졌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네, 그거를 생각하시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여기서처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서류 10%로 변경하고 등급별 점수 1분 기준을 변경함 이렇게 나오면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갔는지, 그러니까 계열 적합형의 2단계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을 1단계 성적 60%, 면접 40%로 변경함. 그럼 이 변경함에서 면접의 비율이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를 따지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쵸? 네. 면접이 40%가 됐다는데 그럼 저 면접의 40%는 비율이 감소한 거냐 아니면 비율이 증가한 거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울 때 대응을 할 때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 달라지는 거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5 올해 지금 입시를 치르시는 분들도 2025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이 나오면 그 2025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을 보시면 2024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이랑 뭐 해봐야 되는 거예요? 비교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비교해 보면서 뭐가 달라졌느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입시가 변화할 거냐라는 걸 따져보시는 구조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변경 사실은 있지만 내용이 없다. 변경 사실은 있잖아요. 변경 사실은 있지만 내용이 없어요. 40%가 어떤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가서 여기 2026학년도와 2025학년도의 이 차이를 보셨을 때 여기 지금 네모친 부분을 보시면 50에서 40으로, 아, 그러니까 면접의 영향력이 줄어들었구나.
되셨죠? 예, 면접의 영향력이 줄어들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두 개를 같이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그 2025 꼭 합격님, 그 점수 확대가 되면 아무래도 그 이제 1등급과 2등급의 점수가 커졌으니까 결과적으로 변별력이 좀 더 높아지는 거겠죠? 예, 그래서 변별력이 높아지는 그런 구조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내신을 받는 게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지만, 네, 그렇게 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다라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게 계열적합형인데 계열적합형이 50에서 면접이 40%로 바뀌었으니까 면접의 영향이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겁니다. 또 하나는 학업 우수형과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단순화가 됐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학업 우수형의 계약학과들하고 논술의 경영대학이 별도 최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학업 우수형의 계약학과는 상대적으로 이제 어떤 구조였냐면 자연계열 중심이고, 논술 경영대학도 이제 인문계열이지만 경영대학이 따로 별도로 최저가 있었거든요. 2025학년도에. 근데 그거를 그냥 학우 계약학과를 자연계열로, 그 다음에 논술 경영대학은 인문계열로 그냥 최저를 단순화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최저가 완화된 거죠. 그러니까 경영은 완화가 된 거고, 그 다음에 학우 계약학과도 조금 완화된 거고, 그래서 이 최저학력 기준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뭐 세 개, 네 개가 있던 거에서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이렇게 줄어든 겁니다. 의학계열은 또 따로 있으니까. 그래서 학우의 계약학과랑 논술의 경영대학의 별대 최저가 폐지가 됐다. 그래서 2025학년도에 논술 경영의 논술 전형의 경영학과의 최저가 되게 높아가지고 이런저런 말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게 인문계열로 하나로 통일됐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사이버 국방학과는 사이버 국방 전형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래서 사이버 국방 전형의 수시 전형이 있는데 수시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가 됐습니다. 근데 익숙히 잘 아시는 것처럼 정시의 수능 위주 전형에도 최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최저는 유지하지만 등급이 하나가 더 늘어가지고 완화가 됐어요. 그래서 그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 변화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싸국이 수시에서는 수능 최저가 없어졌고 정시에서는 수능 최저가 남아있지만 완화가 됐고, 이렇게 그래서 좀 변화가 됐다라는 걸 생각을 해두시면 되고, 드디어 고대도 지정 영역이 폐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자연계열 과탐을 2026학년도부터 풀었어요. 사과탐이 다 됩니다. 사과탐이 다 되는데, 다 되지만 자연과학 계열은, 자연계열은 과학탐구 과목별 3% 가산점을 새로 끄집어낸 거죠. 예, 그래서 끄집어내가지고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 이제 그거와 함께 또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동일 계열 one two도 폐지가 됐어요. 동일 계열 one two도 one two 조합을 미인정하던 것도 폐지가 됐다. 그러니까 물원 물투를 하면 안 됐었는데 고대가 물원 물투도 인정을 해주는 걸로 이렇게 바뀌었다. 고대가 변화가 많죠. 예, 고대가 변화가 많은데 이렇게 변화가 됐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어려워가지고 말이 어려워서 이제 이런 거에 접근을 못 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쉽게 쉽게 접근을 하십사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그걸 같이 생각을 좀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되셨죠? 이제 고대 넘어갑니다. 예, 고대 넘어갈게요. 동국대로 갑니다. 동국대. 동국대는 아주 중요하게 아셔야 되는 게 하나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 이제 지지난주에 그 전형계획안 보는 법에서도 제가 강조를 했던 게 하나 나오기 때문에 동국대 때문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특히 이제 올해 지금 입시 치르시는 분들 계시죠? 올해 입시 치르시는 분들. 나중에 또 제가 얘기하겠지만 올해 입시 치르시는 분들께서 되게 주목하셔야 되는 게 하나 나옵니다. 우리 올해 입시 치러요. 이렇게 한번 아까 2025 꼭 합격님께서는 올해 입시 치르시는 거겠죠? 2025니까. 예, 그 올해 입시 치르시는 분들이 하나 들으셔야 되는 게, 이거는 뭐 이제 그 두드림 소프트웨어라는 전형이 있었어요. 예, 두드림 소프트웨어라는 전형이 있었는데, 사실은 AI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만 선발했기 때문에 그거를 두드림 전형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그건 이제 형식상의 부분이고, 시스템 반도체 학부의 모집 정원이 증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요거 때문에 무전공 선발 계획이 구체화가 됐어요. 이 무전공 선발 계획이 2025에 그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아직 있기 때문에 올해 어떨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2025의 제일 큰 변수는 물론 의대의 증원이 큰 변수죠. 의대의 증원이 큰 변수지만 의대 증원만큼이나 중요한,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보면 더 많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무전공 선발입니다. 무전공 선발. 무전공 선발 때문에 그런 건데, 이렇게 무전공 선발을 이렇게 바이오 시스템 대학 같은 경우는 이제 단과대로 전공 개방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새롭게 뭐가 생겨고 이런 건 아니고, 동국대는 열린전공학부 인문과 열린전공학부 자연이라는 명칭을 통해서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요 학과들을 아무 때나 다 갈 수 있다. 문과, 이과, 법과, 사회과학, 경찰사법, 경영, 공과, 청담융합대학 내에 전체 학부와 과와 전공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표현을 했단 말이죠. 그럼 이게 2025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뽑는 전형은 딱 두 개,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랑 수능 위주 전형 이렇게 딱 두 개만 뽑는다. 이 열린 전공 학부는 그 얘기예요. 예, 그 얘기인데 여기서 이 무전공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그걸 떠나서 근데 여기서 이 인문과 자연 여기 잘 보시면 인문 자연이라고 해놓고 여기를 터놨잖아요. 여기를 터놨으니까 인문으로 들어가도 청담융합대학을 갈 수 있는 거고 자연으로 들어가도 경영을 갈 수 있다는 의미예요. 이 의미 자체가 이게 터져 있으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도대체 인문과 자연을 왜 나눠서 뽑냐? 그런 궁금증이 드실 수 있지 않나요? 머리가 되게 이상하네. 인문과 자연을 왜 나눠서 뽑냐? 어차피 가서 다 아무데나 갈 건데 인문과 자연을 왜 나눠 뽑나? 이런 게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닌가? 저는 궁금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학생부를 평가하거나 수능 반영의 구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우리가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자유전공으로 가고 싶은데 이 학교 다닐 때 사회 과목 중심으로 했다. 또는 과학 과목 중심으로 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열린전공학부 인문, 열린전공학부 자연 해가지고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지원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인문의 그 열린전공학부 인문 모집 인원하고 열린전공학부 자연 모집 인원이 따로따로 존재하긴 하죠. 근데 숫자가 비슷해요. 숫자가 비슷한데 그 부분에서 봤을 때 인문으로 지원하게 되면 사회만 볼 거고 자연으로 지원하게 되면 과학을 볼 거라는 거예요. 여기는 사회를 안 본다는 거죠. 여기는 과학을 안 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셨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자기가 강점을 갖고 있는 게 있잖아요. 사회 과목을 많이 듣고 사회 과목의 강점이 이렇게 있어요. 그 사회 과목의 강점이 있는 친구들은 열린 전공학부에서 인문 쪽으로 지원을 하고, 과학 과목에 강점이 있는 친구들은 열린 전공학부를 자연 쪽으로 지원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나아가서 수능 자체도 지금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이 영어랑 탐구 반영 비율은 같지만 국어와 수학의 반영 비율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열린전공학부 인문은 인문계열이고 열린전공학부 자연은 자연계열에 포함해서 여기에 각각의 그 비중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들어와서 너가 1년을 다니면서 너가 진짜로 하고 싶어하는 게 뭔가를 생각하면 그 다음에 학과를 결정을 해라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국대는 이거를 이렇게 나누어서 하는 거예요. 동국대처럼 하는 학교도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인문 계열에, 왜냐하면 이걸 정시로 뽑을 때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다른 것을 어떻게 적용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해되시겠죠? 예. 따뜻한 어른님, 지금 문이과가 없잖아요. 문이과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동국대는 되게 특이하죠. 석차 등급 상위 10과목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석차 등급 상위 10과목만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인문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 인문, 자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사회 과목에서까지 해가지고 10개로 뽑는 거예요. 상위 10개로. 그쵸? 예. 그러니까 대학은 모르잖아요. 아이가 이과를 지원하는지 문과를 지원하는지 모르잖아요. 그쵸? 예. 특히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그냥 교과만 보니까. 그래서 그런 형태가 된다는 뜻입니다. 따뜻한 어른님 어떤 건지 궁금증이 혹시 해결되셨을까요? 예, 말씀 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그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국대는 그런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다음 얘기는 동국대와 무관하게 특히 올해 입시를 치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열린전공학부가 신설이 되면서 다른 모집 단위 모집 인원이 감소가 된단 말이에요. 동국대 안에 아까 여기 지금 보시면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에 문과, 이과, 법과, 사회과학, 경찰사법, 경영, 공과, 첨단융합대학 내 전체 학부과 전공 중 선택 가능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있는 모집 단위의 모집 인원이 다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바이오 시스템 대학 안에는 모집 인원이 안 줄 거예요. 사범대학도 안 줄 거예요. 안 줄어들 거예요. 예체능도 안 줄어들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줄어들 거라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왜? 여기로 갈 수 있다는 얘기는, 그쵸? 여기 이 모집 단위들로 갈 수 있다는 얘기는 이 모집 단위에서 인원을 빼와가지고 열린전공학부를 만들었다는 뜻이니까요.
이해되시나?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모집 인원이 줄었으니까 당연히 그 학과, 그 모집 단위 하나를 보고 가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국어국문학과 국어국문학 문예창작학부를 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하는 친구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가고자 하는 모집 단위가 줄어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년도 결과를 볼 때 해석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걸 2025에 어떻게 반영될지 모르는 <laughs> 상황인 거예요. 전형 계획에 그게 없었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무전공 선발을 한다고 지금 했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입학 정원 자체가 2026과 2025 전형계획안, 이 2025 전형계획안 안에는 무전공이 없는 거니까 이건 더 다시 또 바뀌는 거거든요. 이거 바뀔 거예요. 작년 전형계획안이니까. 작년 전형계획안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순수 증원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모집단을 가져오는 거라는 거죠. 이제 5월 말에 알 수 있겠죠. 5월 말에 나오겠죠. 5월 말에 수시 모집 요강을 보면 그게 나오겠죠. 예, 수시 모집 요강을 보면 그게 나올 거기 때문에 수시 모집 요강에서 이제 보면 인원, 그러니까 수시 모집 요강을 볼 때 그런 식으로 인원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인식을 가지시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는 162명에서 142명으로 줄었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여기가 왜 비어 있겠습니까? 여기가. 여기가 왜 비어 있겠습니까? 여기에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비워놓은 거겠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각각 이 규모의 차이에 따르는 차이도 있지만 어쨌거나 그 모집 단위별로 그게 다른 거예요. 특히나 기계, 로봇, 에너지공학과 같은 경우는 인원이 늘었어요, 오히려. 그래서 모집 단위별로 이렇게 저걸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는 거예요. 모집 단위별로 다를 수 있다. 어떤 특정한 모집 단위에서 많이 줄이고 어떤 특정한 모집 단위에서는 또 오히려 역으로 늘고 이럴 수도 있다. 되셨죠? 예. 그런 차이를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무조건 뭐 정원의 몇 퍼센트 그런 개념은 아닐 수 있어요. 정원의 몇 퍼센트 그런 개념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66명에서 7명이 줄어든 거고, 이거는 뭐 이게 85명에서 9명이 줄어든 건데, 이게 뭐 52명에서 6명 줄어들고 뭐 40명에서 4명, 무조건 10%라고 딱 이렇게 얘기하기 조금 어렵고, 뭐 12%라고 무조건 얘기하기도 좀 어렵고, 뭐 그러니까 이게 딱 그 몇 퍼센트라고 딱 이게 떨어지진 않거든요. 예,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2025학년도에 이제 무전공을 하는 대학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인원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줄어든 인원에 따르는 변수를 체크를 하는 것이, 예, 점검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불안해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체크, 점검할 거를 하나씩 이제 알아가는 거잖아요. 점검할 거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면, 아이고, 아이고, 제가 뭘 잘못 눌러갖고, 점검할 걸 하나씩 알아가면 되게 좋잖아요. 예. 그러면 내가 뭘 알고 이렇게 다가가니까 뭔가 좀 다른 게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